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에어비스입니다. 오늘 던파 모바일의 개발자 노트가 떴죠. 그리고 시청자분들 문의가 있어가지고 영상에 한번 남깁니다. 십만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오늘 올리지 못한 점 사과드리고, 이유는 지금 개발자 노트도 떴고 모바일 던파의 오십 렙째 에픽 가이드를 대본을 작성하느라 그게 오늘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. 일단 그걸 하느라 올리지 못했다는 거. 그래서 이벤트 영상은 내일 토요일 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모바일 던파 유저분들은 에어비스 유튜브를 통하여 중요한 소식들을 함께 하실 텐데요. 요런 거 저랑 같이 보시면은 절대 손해보지 않습니다. 모바일 게임 하시는 분들은 약간 갸웃갸웃 하신 분들도 있을 거야. 어 뭐지? 모바일 게임이 이렇게 업데이트나 소식이 많고 이벤트도 많고 하나? 네, 맞아요. 던파는 원래 그래요. 그리고 오늘 그 첫 번째 디렉터 노트가 떴어요. 첫 번째로는 여기 대놓고 나와있네요. 결투장, 아수라, 크루세이더 요 두 직업이 너무 뭐 날라다녔다. 뭐 얘기를 하자면은 아수라가 쪼렙 때도 굉장히 좋고 범위도 넓고 선딜, 후딜 굉장히 좋은 다음에 기본 공격으로 어퍼 띄우고 그냥 몇 대만 때리면 피가 좌르르 까이면서 빙결 걸고 다다니트 경직으로 못 일어나게 막아버리는, 완전 뉴비까지 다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었잖아요. 거기에다가 팔파 데미지 삭제하라 뭐 이럴 정도로 난리가 났었고, 그리고 마법사 같은 경우는 슈퍼 아머가 드디어 동작을 하네요. 거기다가 스킬의 선딜이 감소돼서 더욱더 빠르게 이제 공중에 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 줄로 요약하면 아수라 하향, 마법사 공중 띄우기 판정 상향. 그 다음에 스킬 의존도가 높은 캐릭터들, 쉽게 말해 이거죠. 옛날처럼 무지성 어퍼로 띄우고 평타로만 때리는 플레이는 조금은 사라질 것 같아요. 그런 데미지를 좀 아무래도 조, 말이 조정이지 하향이죠. 그 다음에 상태 이상 같은 경우 이건 대놓고 빙결이죠. 사실상 거의 백 퍼센트 빙결이었잖아. 많은 유저들이 즐기는 결투장 패치를 처음으로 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제 결투장에 좀 관심이 없는 한양 유저들에게 좋은 소식이겠네요. 여러분들이 이제 만렙을 딱 찍을 때쯤에 쉽게 말해서 더 어려운 고대 던전이에요. 여러분들이 삼십 레벨에 깰 수 있었던 왕유는 되게 쉽잖아요. 그거에 비해서 확실하게 난이도도 있고 만렙 달성 후에 파밍을 할 수 있는 진 고대 던전 유니크 방어구를 드랍하며 심지어 진 고대 던전 에픽으로 제작 업그레이드가 된다. 헬 파밍이 너무 기약이 없고 답답하신 분들에게는 정가 루트가 생긴 거죠. 이렇게 되면 환영극단보다도 옵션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진 왕유 때문에라도 만렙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에어비스나 이런 소식 같은 것들은 에어비스 유튜브의 정식 업로드 시간 관계없이 이십사 시간 풀 가동하면서 올라갈 예정이니까요. 구독 누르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